안녕하세요. 아직 아기가 한 달도 안 된 초보맘입니다. 출산 전부터 제가 진짜 고민 끝에 선택한 힙비 아기비데 사용법과 설치 과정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 저희 집 화장실이 엄청 좁아요. 그래서 유명한 포땡 베베나 말땡 하니도 찾아봤었는데 설치도 어렵고 부피도 커서 우리 집에서는 공간 활용이 너무 힘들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다가 알게 된 바로 세면대 일 초 컷으로 설치되는 힙비를 선택하게 되었답니다. 좁은 화장실에서도 쏙 맞고 무엇보다 아기 비데는 손목 보호템으로 유명해서 초보맘인 제가 딱 필요한 제품이어서 선택하게 되었어요. 힙비는 사진처럼 스퀘어형이 있고 저희 집에 맞는 라운드형이 있어요. 네이버 토톡으로 집 세면대 사진과 크기를 사진으로 보내면 어떤 제품이 우리 집에 맞는지 설치 가능한지 바로 답변해 주셔서 편했어요. 케이씨 인증도 받은 제품이라 아기랑 사용할 때 안심이 되는 제품이랍니다. 그리고 힙비 소재는 유명한 신발 재질과 같아서 백 퍼센트 방수가 되는데요. 습한 화장실에서 관리가 쉽고 위생적이라 좋습니다. 사용 후에는 아무 손잡이, 수건걸이 등에 걸어두면 바로 마르니 관리도 편해요. 제가 설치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 보세요. 설치 일 초, 이게 끝이에요. 좁은 화장실에서도 설치 스트레스 제로랍니다. 이렇게 딱! 미끄럼 방지가 있어서 살짝 얹기만 해도 안정적으로 잡아줘요. 초보맘들이 힘들어하는 게 손목이잖아요. 신생아 몸 받치고 씻기다 보면 손목도 꺾이고 무게 지탱도 힘들고. 태어나기 전에 인형으로 먼저 연습해봤는데 아기 엉덩이를 받쳐주는 구조라 한 손은 물 조절, 한 손은 아기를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보였어요. 물이 밖으로 튀는 것도 없어서 좋았고 아기 목 가누기 전 머리만 감을 때도 유용할 것 같았어요. 무엇보다 아기가 차가운 세면대에 몸이 닿지 않고 푹신한 소재에 조금이나마 따뜻하게 앉을 수 있는 것이 좋아 보였답니다. 사용 전후 영상 비교입니다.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 머리를 감길 때도 엄마 손목을 지탱해서 편안하게 감길 수 있답니다. 모두들 엄마 손목도 지켜주고 아기도 편안한 힙비 시작하세요. 설치와 관리도 엄청 편안하답니다. 힙비 최고!